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오늘은 지프의 아이콘 랭글러입니다. 랭글러는 독특한 디자인 덕분에 아웃도어에서 그림이 제대로 나오는 차인데요. 근데 이 그림 한 번에 칠천만 원이 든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지프 랭글러의 성능부터 가격이나 소식까지 모든 걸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디자인 리뷰는 지프의 변천사부터 현 모델과 페이스리프트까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랭글러 하면 뭔가 투박해 보이면서도 귀여움이 느껴지는데요. 전면부를 보시면 세븐 슬롯의 그릴과 원형 헤드램프가 랭글러 디자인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요소들은 군용으로 개발이 됐었던 천구백사십 년형 윌리스 지프 때부터 적용된 스타일인데요. 이후 민수용의 씨제이를 거쳐서 현행 랭글러까지 전해지고 있는 지프만의 헤리티지입니다. 그리고 비교적 짧게 디자인된 범퍼도 험로에서의 진입각, 이탈각 등을 고려한 랭글러만의 특징입니다. 현행 사 세대에서는 헤드램프에 엘이디가 도입되면서 구형 대비 시인성이 개선되었고요. 지난 사월 공개된 랭글러 페이스리프트에서는 그릴 테두리가 얇아지고 블랙 컬러가 적용이 되면서 보다 와일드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돌출형 안테나가 글라스 안테나로 통합된 점도 현행 모델과의 차이점입니다. 측면부에서는 보닛이 길어서 그런지 스포츠카 타입의 long nose, short deck가 연상이 되는데요. 이러한 형상도 초기형 윌리스 때부터 이루어진 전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본넷의 잠금고리도 현대적인 해석이 이루어지면서 디자인 포인트로 승화가 되었습니다. 탈착은 이렇게 레버를 올리면 되는데요. 굉장히 견고합니다. 휀다의 경우 지금 보시는 루비콘, 즉 오프로드형에서는 무광 플라스틱이지만 온로드형인 오버랜드에서는 바디 컬러가 적용되는 차이점이 있고요. 타이어에서도 오버랜드는 일반 에이치티 타이어에 십팔 인치 휠, 루비콘은 오프로드용 에이티 타이어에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됩니다. 루프라인은 우직한 사각형의 hardtop과 파워탑 두 가지인데요. 쉽게 말해서 hardtop은 수동식이고 파워탑은 전동식입니다. 이렇게 위쪽에 버튼 한 번만 누르게 되면은 루프가 전면 개방이 되는데요. 소요 시간은 대략 이십 초 정도가 걸립니다. 와, 정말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일반 파노라마 선루프랑은 차원이 달라요. 이렇게 루프를 열고 주행해보니까 open airing 감성이 진짜 <laughs> 랭글랭글 차오릅니다. open airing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후면부는 트렁크에 부착된 스페어 타이어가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예전에 코란도나 갤로퍼에서도 적용이 됐었는데요. 지금은 랭글러, 브롱코, 디펜더 같은 수입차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오프로드 차량은 하부에 스페어를 넣을 경우 손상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위치 선정도 초기형부터 이어진 노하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형 타입의 테일 램프도 뭔가 군용 연료통이 연상이 되는 게 이런 점도 랭글러만의 헤리티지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범퍼 아래쪽에는 루비콘에만 있는 견인 후크가 있는데요. 견인력은 천오백 킬로그램대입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레버를 당기면 열리는 방식인데요. 도어와 글래스 분할 방식이라서 열리는 방향이 이렇게 제각각 다릅니다. 용량 같은 경우는 팔백구십칠 리터고요. 이 열까지 폴딩을 했을 경우에는 이천오십 리터로 늘어납니다. 아래쪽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까지 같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평탄화가 정말 잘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차박했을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 실내는 차체 높이가 높아서 그런지 타고 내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여기 A필러 쪽에 그립 핸들을 잡으면은 타기가 조금 더 편리합니다. 내부 인테리어의 경우 레트로했던 외부와 달리 상당히 현대적인데요. 전체적으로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줘서 그런지 화려한 느낌이 듭니다. 센터 fascia를 보면 동그란 송풍구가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고요. 중앙에는 팔 점 사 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있습니다. 유아이는 살짝 귀여운 편이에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내비까지 지원이 됩니다. 물론 인치수가 살짝 작기는 하지만 페리에서 십이 점 삼 인치로 확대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는 도어 쪽이 아닌 센터 중앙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직관적인 조장이 가능하고요. 그 아래에는 전자식 front differential lock 버튼도 레드 컬러로 집중도 있게 해두었습니다. 이게 오프로드에서 한쪽 바퀴가 공중에 뜰 때 네 바퀴의 구동력을 강제적으로 고정시켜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기어 레버 좌측에는 구동력을 조절할 수 있는 트랜스퍼 레버가 있는데요. 이 륜부터 상시 사 륜 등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 빡빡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대시보드 같은 경우도 시야 확보를 위해서인지 굉장히 짧게 되어 있고요. 요 정도면 순정 상태로도 웬만한 오프로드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on-road 지원 옵션도 상당수 있습니다. 일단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큼지막해서 on 오프로드 모두 편하고요. 여기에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도 포함이 됩니다. 도로턱이나 콘 같은 것도 잘 감지를 해줘요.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간거리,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전방 충돌 방지 기능 같은 에이다스도 충실한 편이라서 데일리로도 하이브리드하게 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얼마냐? 지프 랭글러는 지난 오월 대대적인 repositioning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가격을 인하했다는 건데요. 이게 월간 프로모션 같이 일시적인 게 아니라 영구적인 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칠천칠백만 원부터 팔천삼백만 원대의 가격이 현재는 육천구백만 원부터 칠천육백만 원, 평균 칠백십육만 원이 다운이 됐습니다. 앞자리가 확 바뀌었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프의 유월 프로모션은 구 점 삼 퍼센트, 평균 삼백구십만 원인데요. reposition 가격에 이거를 더해보면 평균 천백만 원가량이 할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랭글러의 최종 가격대는 육천 중반부터 칠천만 원 선, 즉 지프를 지르기엔 지금이 최적기라는 건데요. 참고로 스텔란티스 코리아에서는 지프의 판매량 확대를 위해서 브랜드 전체의 최대 십 점 일 퍼센트, 평균 팔 점 육 퍼센트의 가격을 인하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선 이런 투자 시기를 적절히 활용하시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 아무튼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럼 경쟁차는 어떠냐? 일단 랭글러의 주요 경쟁차종으로는 포드의 브롱코, 랜드로버의 디펜더, 벤츠의 지바겐을 꼽을 수 있습니다. 브롱코와 지바겐은 사 도어만 들어오기 때문에 랭글러랑 디펜더도 사 도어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디펜더와 지바겐은 일단 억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경쟁차라곤 하지만 접근성에서는 무리가 좀 있어 보입니다. 평균가 칠천오백만 원인 랭글러에 그나마 근접한 차로는 브롱코를 들 수 있는데요. 브롱코는 정가 기준 팔천사십만 원입니다. 일단 앞다리는 랭글러가 착해요. 다음으로 차체 사이즈를 보면 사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의 전장을 가진 랭글러가 가장 큽니다. 전폭과 휠베이스는 디펜더, 전고는 지바겐이 가장 높은데요. 반면에 브롱코는 네 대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차에 있어서 차체 사이즈는 험로 주행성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powertrain을 비교해보면 랭글러가 사 기통 이 점 영 터보 엔진의 팔 단 조합으로 이백칠십이 마력의 사십 점 팔 토크, 디펜더는 랭글러와 동일한 사 기통 이 점 영 터보의 팔 단 조합으로 삼백 마력의 사십 점 팔 토크입니다. 디펜더는 랭글러보다 마력은 높지만 토크는 동일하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지바겐은 팔 기통 사 점 영 엔진의 구 단 조합으로 오백팔십오 마력의 팔십육 점 육 토크, 브롱코는 육 기통 이 점 칠 터보의 십 단 조합으로 삼백십사 마력의 오십오 토크입니다. 지바겐은 가격도 성능도 넘사벽이니까 논외로 하자면 브롱코가 눈에 띄는데요. 브롱코는 랭글러 대비 마력 토크 모두 높습니다. 다만 연비의 경우 랭글러 루비콘이 칠 점 사 킬로미터지만 오버랜드는 구 킬로미터로 브롱코보다 영 점 팔 킬로미터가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루비콘 순정 타이어가 오프로드용 에이티 타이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지비 차이를 계산해보면 세금 면에서는 이 점 영인 랭글러 루비콘과 오버랜드, 디펜더가 가장 저렴합니다. 공인연비 대비 연간 유류비 역시 오버랜드가 가장 적게 드는데요. 대신 루비콘은 에이티 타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팔십만 원이 더 들어갑니다. 종합해보면 랭글러 오버랜드는 연간 유지비가 사백만 원으로 비교 차종 중에서 가장 적게 들고, 루비콘은 브롱코와 디펜더에 비해 기름값은 조금 더 든다는 점, 그래도 세금에서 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브롱코 대비 연간 이십삼만 원, 디펜더 대비로는 연간 삼십이만 원 차이가 납니다. 참고로 지바겐은 일 년에 육백오십만 원이나 들어요. 자, 그럼 시승을 나가보겠습니다. 고!
짠! 랭글러 루비콘을 타고 주행 중입니다. 현재 시승 중인 차량은 오프로드 타이어에 파워탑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일단 첫 느낌은 뭔가 탱크를 탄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시야도 탁 트이는 게 뭔가 든든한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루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원터치. 오, 시속 육십 킬로미터인데도 열려요. 야, open airing이 와, 인생이 아주 즐거워지는 기분이 듭니다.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네요. 근데 이런 오프로드 차를 탈 때 가장 걱정이 되는 게 아마 정숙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쉽지만 루프를 다시 닫고 정숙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기준으로 데시벨을 측정해 보면 칠십 데시벨 정도가 나옵니다. 루프만 닫으면 생각보다는 <laughs> 조용한 편이에요. 근데 루프나 도어 사이사이로 외부 소음이 좀 유입이 되는 것 같고요. 에이티 타이어 특성상 특유의 타이어 소음도 조금 들립니다. 그래서 그런지 루비콘에는 서브 우퍼까지 딸린 아홉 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되는 것 같아요. 브랜드는 알핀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참고로 루비콘 가솔린 사 도어 복합 연비는 리터당 칠 점 사 킬로미터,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결과 고속도로 실연비는 구 킬로미터 정도고요. 막히는 구간에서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승차감입니다. 오프로드 차량은 데일리로 타기에는 승차감에 맹점이 있는데요. 약 일주일 동안 타본 결과 확실히 컴포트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 랭글러를 처음 타봤을 땐 에? 생각보다 승차감이 괜찮네 싶었습니다. 오프로드 타이어가 기본인 루비콘에서 요 정도면은 on-road용인 오버랜드는 상당히 편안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확실히 랭글러 자체로만 보면은 승차감이 나쁜 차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저속으로 주행하면은 이 깍두기 타이어의 tread 때문인지 좀 이렇게 덜컥덜컥 이런 덜컥거림이 조금 있고요. bouncing도 같이 느껴지는데요. 이게 반대로 보면은 오프로드에서는 서스펜션이 충격을 부드럽게 완화를 해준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에스유브이들은 보통 탄탄한 승차감이 트렌드이긴 한데요. 랭글러는 험로 주행성을 우선한 세팅이라고 느껴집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도 요 정도 승차감이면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이번에는 가속감입니다. 랭글러는 오프로드 차량답게 on-road용 드라이브 모드는 따로는 없는데요. on-road에서 풀악셀을 밟는 게 사실 어울리진 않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밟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스포츠 모드는 없지만 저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얍! 어우, 약한 터보렉이 있기는 한데요. 오, 금방 속도가 올라갑니다. 와, 뭔가 가속되는 느낌이 돌격이에요.
야, 근데 이 변속되는 느낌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오, 고급스러워요. 근데 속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고속 안정성이 조금 흐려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차체 공기 저항 계수나 아니면 오프로드형 타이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힘이 확 느껴지는 가속감입니다. 랭글러 루비콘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의 자동 팔 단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 오천이백오십 알피엠에서 이백칠십이 마력, 최대 토크는 삼천 알피엠에서 사십 점 팔이 나옵니다. 랭글러는 후륜구동 베이스 기반의 차량인데요. 현재 이륜으로 달려서 그런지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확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밟아봐도 어, 뒤에서 확 하고 밀어주는 게 확실하게 느껴져요. 와, 근데 역시 타이어가 에이티 타이어라서 그런지 하, 진동소음이 <laughs> 장난 아니네요. <laughs> 확실히 일상용으로는 오버랜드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짠! 마지막으로 경사로 테스트입니다. 앞에 보시는 언덕은 경사각, 등판 각도가 십칠에서 십팔 도 정도 나오는 구간입니다. 일반 차로도 갈 수는 있긴 하지만 정점에서는 꽤 힘들어지는 경사인데요. 자, 그럼 사륜으로 바꾸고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트랜스퍼 레버를 이렇게 움직이면 어, 사륜으로 전환이 됩니다. 저는 사륜 오토 모드로 갈 거고요. 사륜 하이나 아니면 사륜 로우로 가려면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요. 어, <laughs> 결착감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어, 힘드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오프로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traction이 꺼지면서 전용 인터페이스로 전환이 됩니다. 여기서 등판 각도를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Go! 올라가자마자 지금 엄청나게 <laughs> 오, 보이시나요 여러분? 오, 지금 최대 각도 십팔 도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와, 근데 이게 구동력이 정말 좋아요. 제가 이 구간을 다른 차량으로도 가봤거든요. 근데 뭔가 힘이 엄청 들어가면서 어, 뭔가 뒤로 자칫하면 밀릴 것 같다라는 불길한 예감이 항상 들었었는데, 야, 랭글러로 가니까 그냥 평지를 가듯 정말 안정적으로 가준다는 느낌이 강렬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구동력 배분이 정말 인상적인 것 같아요. 와, 지금 이 구간도 구 도거든요, 그 등판 각도가. 근데 그냥 <laughs> 실크로드처럼 아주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 봐도 이게 각도가 시작하자마자 벌써 십팔 도거든요. 와, 근데 되게 어, 안정적으로 올라가줘요. 여기서 제가 잠깐 멈춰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등판 각도 최대 십팔 도 구간에서 <laughs> 지금 이게 화면으로도 엄청나게 느껴지실 텐데요. 보통의 차들은 여기서 정차를 했다가 출발을 했을 경우에 약간 뒤로 밀립니다. 그리고 요즘 차들 같은 경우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밀리지는 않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정차했다 출발했을 때 차가 엄청나게 힘들어하고요. 또 이제 알피엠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이 운전자에게 좀 불안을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보고 이 등판 각도 십팔 도에서 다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약간 긴장되는데요. 브레이크에서 발을 뗐다가 오! 오, 뭐야. <laughs> 엄청 안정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뒤로 밀리는 거는 일도 없고요. 차가 힘들어하는 것도 없습니다. 지금 알피엠도 한 천칠백, 천팔백 알피엠으로 좀 낮게 써주고 있고요. 뭐 엔진힘도 막 그렇게 넉넉하게 느껴지고 사운드도 크지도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 구동력이 정말 그레이트한데요. 야, 지금 이거 평지 아닙니다. 아직 언덕입니다. 지금 등판 각도 여전히 십 도인데요. 그냥 완전 평지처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이제 도심형 에스유브이들하고는 확실히 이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지금 경사로 십팔 도. 보통 십 도만 돼도 정말 높다라고 하는데요. 십팔 도 구간에서도 문제없이 갈 수 있는 차가 바로 랭글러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랭글러 루비콘을 시승해 보았습니다. 랭글러의 에어백은 운전석, 조수석, 사이드까지 더해서 네 개이고요. 충돌 테스트는 미국 아이아이에이치에스 기준 스몰 오버랩은 marginal, 일반 정면 충돌은 good을 받았습니다. 대신 신규 도입된 정면 충돌 테스트에서는 푸어 등급을 받았는데요. 이거는 아마도 충돌 직후 전복되어 버린 게 원인으로 보입니다. 리콜 소식의 경우 연료탱크 부근 불필요 볼트 정착으로 인한 충격 및 화재 가능성, 조향 칼럼과 전기 배선의 간섭에 따른 배선 손상 가능성 등으로 무상 수리와 리콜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홍시의 총평, 지프 랭글러 어떠냐? 제가 사실 요즘 캠핑에 빠져 있는데요. 아웃도어에 있어서 요만한 그림이 나오는 차가 없기는 합니다. 타프 치고 탑 열고 트렁크에 누웠는데 바람 솔솔 들어오고 텐트 옆에 세워두면 각이 제대로 나오겠죠. 하지만 오프로드는 신념입니다. 노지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토 캠핑 정도라면 데일리 운용성까지 같이 따져봐야 되는데요. 즉, 제가 랭글러를 산다면은 on-road에서 조금 더 편한 오버랜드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웃도어에서만큼은 그림이 제대로 나오는 차, 지프 랭글러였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